침대 방향 어디 두고 주무시나요? 잘못 두면 운과 건강이 망가질 수도 있습니다. 침대는 기운을 회복하는 공간입니다. 가장 피해야 할 배치는 문과 침대가 마주보는 구조는 불면증, 불안을 초래. 거울이 침대를 비추는 배치는 기운이 세고 심리적 긴장을 줌. 창문의 머리가 가까운 구조는 외부 에너지에 휘둘릴 수 있음. 어떤 방향이 좋을까요? 풍수에서 좋은 침대 방향은 다음과 같음. 머리를 동쪽으로 두기 활력, 성장의 기운, 청소년에게 좋음. 서쪽은 안정과 숙면, 푹 자고 싶은 분에게 추천. 남쪽은 창의성과 영감, 예술계, 창작자에게 적합. 북쪽은 논란이 있습니다. 혈액순환 방해. 한국에서는 기피하는 경우가 많음. 방향 바꾸기 어렵다면 머리맡에 벽 고정형 헤드보드 커튼 가림막으로 외부 에너지 차단, 거울은 커튼으로 가리기. 침실의 작은 배치로 운을 바꿔보세요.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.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해주세요.